안녕하세요. 서해리 실장입니다. 오늘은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상장에 도전하는 이뮨메드를 소개합니다. 이천 년 설립한 이뮨메드는 항체의 일종인 에이치제트브이에스에프를 신약 후보 물질로 활용하여 바이러스 질환 치료제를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이뮨메드가 지난해 기술특례 상장을 위한 기술성 평가에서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를 받아 상장 일정이 밀린 지 일 년 만에 다시 상장에 도전합니다. 이뮨메드는 지난 팔월 기술성 평가에서 A와 비비비 등급을 받아 기술특례 상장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작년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임상 일 상 단계에 머무르고 있었지만 일 년 만에 임상 이 상을 마무리하여 곧 삼 상에 진입할 예정입니다. 이뮨메드는 십일월 팔일 상장 예비심사를 청구했습니다. 상장 예정 주식수는 천육백이십만 주로 이 중 십 퍼센트가량인 백칠십만 주를 공모로 조달합니다. 이뮨메드는 최근 벤처캐피탈 등에서 프리 아이피오로 백이십억 원가량의 투자 유치에 성공하여 공모 주식수에 욕심을 내지 않으면서 백 퍼센트 신주 모집을 통해 상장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뮨메드의 상장 후 기업 가치는 오천억 원가량으로 최근 기관 투자자 대상 아이피오에서 주당 이만 오천 원의 전환 우선주를 발행하여 최소 사천억을 넘을 것으로 아이비 업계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뮨메드는 최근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와 유티씨 인베스트먼트 등을 상대로 주당 십만 원의 전환 우선주를 발행한 바 있으며 이후 무상증자를 단행해 이들 투자사의 주당 인수가는 이만 오천 원으로 분석됩니다. 이뮨메드의 상장 주관사는 대신증권, 미래에셋증권, 케이비증권입니다. 특히 대신증권과 미래에셋증권은 이뮨메드 지분 투자도 하고 있어 상장 후 시세 차익도 기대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뮨메드는 코로나십구 치료제 임상 이상 조기 퇴원 사망률 감소를 확인하여 곧 삼 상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지난달 시월에는 이뮨메드가 개발 중인 코로나 치료제가 사망률을 떨어뜨린다는 임상 결과가 나왔죠. 주요 지표인 치료 실패율과 증상 개선 환자 비율에서 효과가 확인되었고, 특히 치료제를 투약하면 치료 실패율이 사십이 퍼센트가량 낮아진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뮨메드가 현재 개발 중인 바이러스 치료제를 상용화할 경우 항바이러스 시장 규모를 삼십조 원 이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이뮨메드는 만성 비형 간염 치료제에 대한 임상 이 이상이 임상계획 승인이 진행 중입니다. 이번 임상은 삼성서울병원, 서울대학교 병원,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세브란스병원 세 곳에서 진행됩니다. 현재 만성 비형 간염 치료제는 평생 복용을 해야 되며 기능적 완치에 도달할 경우 약을 끊을 수 없는데요. 이뮨메드의 항바이러스제는 더 나아가 간염이 간경변 및 간암으로 진행되는 것을 막을 수 있어 효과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뮨메드 장외주식은 액면가 오백 원, 총 발행 주식수는 천사백오십만 칠천육백육십 주입니다. 이뮨메드 장외주식 매도 매수 문의는 서해리 실장에게 연락해주세요. 감사합니다.